자, 약간 뜬금포로 폴란드 바르샤바 방금 도착했습니다. 열두 시 반쯤 됐고 이제 점심을 먹고 예약해 놓은 호스텔 가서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위에 먹을 거 보니까 케이에프씨가 또 있네요. 케이에프씨 가가지고 점심을 또 해결하는 걸로. 자, 방금 주문 완료했고요. 총 다 해서 십구 폴란드 돈 해가지고 약 육천 원쯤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육천 원. 그리고 아까 카드 결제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얼굴에 웃음기 하나도 없이 아주 불친절하게 뭐 그냥 이것저것 딴 거 해보라고 일단은 먹고, 방금 호스텔 체크인하고 어, welcome drink로 맥주 한 잔 받았습니다. 아, 진짜 날씨 좋다. 시원하고 덥지도 않고 지금 딱 좋아요 완전. 여기서 잠깐 머무르면서 이 몸과 마음을 조금 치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무는 호스텔 근처에 헬스장을 찾아보니까 몇 개 있긴 한데 대부분 다 문 닫았거나 아니면 이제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하루에 한 만 원 정도가 들어가길래 아, 이거를 <laughs> 한 달 등록하기도 그렇고 딴 데로 또 옮길 거니까 이렇게 찾다가 공원에 이렇게 놀이터 있고 바로 옆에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운동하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마침 이 Pull-Up bar가 있어 가지고 여기서 오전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근래에 이제 인도 이후에 파리 갔다가 폴란드 왔는데 운동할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이렇게 폴란드 와가지고 <laughs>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물가가 이렇게 생각보다 비쌀 줄은 몰랐습니다. 아침 운동 끝내고 방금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제가 머무르는 호스텔 근처인데 바로 옆에 아, 올드타운이 있어 가지고 그쪽으로 가서 뭐가 있는지 안쪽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리 예뻐요. 야, 유럽 분위기 확 난다 진짜. 거리가 아, 진짜 하나하나 깔끔하고 예뻐요. 학생들이 많이 이제 나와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은 경주 수학여행 가는 느낌? 아, 참고로 자, 여기 아메리카노 한 잔에 작은 사이즈가 팔 어, 폴란드 돈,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이천삼백 원 정도 할 거예요. 물가가 관광지라 그런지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학생들이 많이 보고 있고, 여기가 이제 올드타운 입구 밑으로는 공원같이 보이죠? 저쪽으로도 입구가 있고, 자, 우리 또 거리의 화가분이 그림 판매하고 있고, 야, 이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와 이 청명한 날씨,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하지만 그래도 상쾌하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Icecream, 와플. 아, 거리가 그림이다 그냥. 야, 야, 가게 분위기 좋다.
예쁘다 가게. 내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거지. 아니 잠깐, 왜 이렇게 Icecream 가게가 많지? Icecream 가게가 되게 많아요. 폴란드 돈이 어떻게 얘기하지? 즐로티? 즐로티라고 얘기하나? 현지 물가가 약간 비싸긴 해요. 야, 그림이다 그림이야. 여기는 더 그림이다. 야, 유럽 맞죠 확실히. 야, 유럽 분위기 확 난다. 근데 파리나 이렇게 서유럽이랑 뭐 비슷하긴 하는데 또 달라요. 건축물 딱 봐도 느낌이 확 다르죠. 자, 기념품 샵에서 학생들이 magnet을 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얼마나 머무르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최대한 영상을 많이 남겨보는 걸로. 야, 분위기 좋다. 날씨도 좋고. 자, 이렇게 광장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죠. 복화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광장 중앙에는 이렇게 뭔지 모를 스태츄가 하나 서 있는데, 인어가 칼과 방패를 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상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요 스태츄하고 관련된 뭔가 스토리를 텔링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관광객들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관광객들도 많지만 여기 현지 이제 학생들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현지 학생들하고 가족들 이렇게 좀 많이 오는 것 같죠. 그룹들이 되게 많네요.
Ma
I don't speak Polish, man. Yeah, I'm a budget traveler, right? 자, 꼬마애가 저한테 돈 달라고 접근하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되죠. 벌써부터 어린 나이에. 아니, 여기 Icecream이 유명한가? 왜 전부 Icecream 팔지? 좀 궁금하기는 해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거기다가 날씨가 이렇게 덥지 않은 관계로 먹지는 않고. 근데 이렇게 아, 건물이 왜 이렇게 또 예뻐 또. 자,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수많은 인파와 함께 한번 휩쓸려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통 수도승 복장 멋지고요. 오, 이쪽에 또 뭔지 모를 큰 건물과 함께 큰 광장이 또 있어요. 이쪽에. 아, 거리에 또 음유시인. 아, 좋아요. 야, 올드타운 생각보다 아, 굉장히 멋져가지고 감탄사가 나오려고 하는데 그동안 너무 많이 남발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자제를 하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제한다고 될지는 모르겠지만 폴란드는 처음 와봐가지고 요렇게 멋진 풍경을 또 처음 봅니다. 학생들 한무더기로 다니고 있고요. 학교에서 많이 나오나 봐요, 이런 데를. 역사적인 곳이라 그런 것 같죠? 와, 멋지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저 끝에 보면은 스테디움 같은 게 하나 있죠. 야, 이게 건물이 이 서유럽 건물처럼 이렇게 막 디테일이 살아있진 않은데 확실히 좀 품격 있게 보여요. 지금 열한 시 조금 넘었는데 제가 듣기로는 열한 시 십오 분이 되면 저 끝에서 누군가 나와가지고 트럼펫 같은 거를 연주한다고 해요. 지금 열한 시 십이 분이니까 한 삼, 사 분 더 기다려보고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로 십오 분 되니까 누가 나와가지고 트럼펫을 불어요. 무슨 음악인지는 모르겠지만 anthem은 아닌가? 맞나? 모르겠어요. 완전 밖으로 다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창가 안에서 이 빵빠레를 불고 있습니다. 특이한 게 정각도 아니고 딱 십오 분에 이걸 부네요. 희한하게. 그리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캐슬 인 숙박시설 이 층에 이런 인형이 있어요. 이게 뭔 인형인지 의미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좀 웃겨요. 하여튼. 그래서 지나가다가 기념품 샵에 살짝 위험한 가방이 보이죠.
Oh, hello, hello.
음, 아, 이게 유네스코, 유네스코에서 지정된 건가 보네요. Old Town이. 요런 Oldtown 확실히 유네스코 지정될 만하다. 보존 잘 돼야 되죠, 이런 데는. 그리고 저 밑으로는 경치가 좋을 줄 알았는데 그냥 도로가, 딱히 뭐 별거는 없는 걸로. 커피샵들도 많고, 아, Icecream 이거 도전해야 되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폴란드어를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폴란드가 좀 역사가 있는 국가인데 폴란드어를 할 줄 알았으면 좀 더 많은 걸 알 수 있지 않았을까. 폴란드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은 페이크고, 자, 우리는 구글이 있습니다. 구글에 다 검색하면 다 나와요. 저는 현지 상황을 전해드리기만 하는 걸로. 참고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쪽은 뭐 보시다시피 그냥 평화로워요. 와, <laughs> 잠깐만. 오후에 이 호스텔에 머무는 네덜란드에서 온 청년하고 같이 돌아다니기로 했는데 잠깐만 돌아본다고 하고 나왔는데 이게 너무 길어지는데 생각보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자, 여기까지만 가고 돌아갈게요.